극지 톡톡 오늘의 이야기. 오늘은 위대한 탐험가 새클턴의 이야기입니다. 1901년 스콧의 1차 탐험대에 참가했다가 괴혈병으로 중도 하차한 새클턴은 1904년 영국으로 돌아와 지리 남극점과 자남극점을 정복하기 위한 별도의 탐험대를 조직하며 남극점 정복을 두고 스콧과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1908년 11월 26일 스콧 1차 남극 탐험대가 도달한 남위 82도 16분 33초를 돌파한 새클턴은 1909년 1월 9일에는 남위 88도 23분까지 도착했습니다. 이 기록은 스콧보다 580km나 더 남극점 쪽으로 전진한 것으로 남극점을 불과 180km 남겨두고 있었지만 식량 부족으로 더 이상 전진할 수는 없었습니다. 1914년 새클턴은 27명의 대원들과 함께 남극 대륙 횡단을 도전하게 됩니다. 아문센과 스콧이 이미 남극점을 발을 디딘 마당에 남극점 정복은 더 이상 의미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새클턴은 1914년 10월 5일 남극 대륙을 횡단하기 위해 사우스 조지아 섬을 출발했지만 44일 만에 얼음바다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이후 283일 동안을 배에 갇혀 지내야 했으며 배가 얼음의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침몰한 후에는 빙산을 타고 165일 동안을 표류했습니다. 1916년 4월 15일 가까스로 사우스 셔틀랜드 군도 북동쪽에 있는 엘리펀트 섬에 상륙한 새클턴은 탐험의 역사에 영원히 남을 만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구조대가 오는 것을 무작정 기다리지 않고 지구상에서 가장 험난한 드레이크 해협을 가로질러 1300km 떨어진 사우스 조지아 섬으로 구조 요청을 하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1916년 4월 24일 5명의 대원과 함께 출발한 새클턴은 14일 동안 작은 구명 보트에 노를 저어 사우스 조지아 섬에 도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조난당한 지 590일이 지난 1916년 8월 30일 마침내 새클턴은 구조대를 이끌고 22명의 선원이 기다리고 있던 엘리펀트 섬으로 돌아왔습니다. 조난 기간 동안 보여준 새클턴의 탁월한 리더십과 드레이크 해협을 가로질러 구조 요청을 떠난 결단력과 용감함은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로 인류의 탐험사에 성공한 리더십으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